이십이 년 차 경력의 김용빈.
일 위 김용빈.
가수 김용빈 정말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예, 미스터트롯 쓰리의 삼 주차 일 위를 또 했군요. 예, 김용빈이 일 위를 굳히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십삼 년차 현역 최고참 김용빈, 지금 전국에서 김용빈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최고참 명성을 입증하고 있고요. 각종, 어, 광고들이 지금 나가고 있죠. 많은 팬분들이 김용빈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팬덤입니다. 꼭 일 등이죠. 예, 독보적인 그리고 비교 불가한 가수 김용빈. 진의 왕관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네, 정말 김용빈 최고죠. 매일매일 웃게 하는 김용빈. 인성도 너무나 좋아가지고요. 팬들이 정말 많습니다. 또 한 번 일 위를 했습니다. 이 일월 말까지 전 국민, 대국민 투표 김용빈이 또 한 번 일 위를 했습니다. 정말 말할 게 없죠. 예, 말할 것도 없고요. 우승할 겁니다. 의상을 고르는 안목도 탁월하고 노래를 하는 센스도 탁월하고 정말 대단합니다. 모든 게 완벽한 대한민국 트롯계 일 등입니다. 벌써 이십삼 년 차, 예, 이십삼 년 차 트롯 가수 김용빈. 뭐 노래, 감성, 목소리, 인성, 또 외모까지 뭐 하나 꿀리는 게 없습니다. 김용빈 가수님 최고고요. 노래 듣고 또 듣고 마음속 깊이 파고드는 목소리에 많은 팬분들이 빠져듭니다.